Get on to rock, get up to burn, stand with the pride, ever feel your desire.
트하, 아, 이거 트수라서 무효잖아 이거는. 다음 상대로 할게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Round 1. Fight.
라고 하면서 야기. <laughs> 오케이. <laughs> 하고 심지어 원투도 안 맞았네 저거. 하다. 오, 오. 어. 안녕하세요. 이거 알고 있어도 안 된다니까. 알고 있어도. 하고. 아, 맞았네. 안 쓸 줄 알았는데.
Round 2. Fight.
어! 아, 현월했어. 어? 잠깐만, 쎄한데? 어?
Perfect. Round 3.
저기요?
Fight.
어? 아, 이게 안 돼? 아, 리치가 안 된다고 이게? 왔다. 큰 거 같다. 아, 잠깐만. 오! 오, 잠깐만. 오예! 아, 되게 잘못했지롱. 아, 저거 축을 돌린다는 게 저걸. 아유, 진골이 나갔네 그냥. 상황해야 되는데. 하다. 위험했다 진짜. 톡, 톡, 톡. 그렇지.
KO.
페페 승승승.
Final round. Fight.
페페 승승승. 아우, 카운터 날 뻔. 톡. 엎어. 어구. 어. 오케이, 잘 긁어 먹었어. 아, 잠깐만.
하다 때린다, 하다 때린다, 하다 때린다. 잠깐만. 잠깐만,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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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KO. You lose. これどこにでもあるんだな。
능력자 한번 내줄 걸 그랬나? 아, 오케이.
Round one. Fight.
아, 머일이가 지금 여기 있나? 오, 안 계신다고요? 그러면 진짜 띄운 게 맞는데.
Round two. Fight.
어우.
KO.
아, 씨, 빡센 애가 걸리네, 빡센 애가.
Round three. Fight.
하단.
KO.
좋아, 좋아, 좋아.
Round four.
아, 이게 마코까지 가냐, 맨날. 오케이. 튀어! 그렇지.
KO.
후, 1승. 진짜 힘들다. 아. 씨. 뭐 왼어퍼원을 좀 많이 쓴다 싶으면 이제 왼어퍼 다음에 좀 앉아보고. 야야야, 살살해라, 살살. 형 지금 마코다, 살살해라. 아, 내가 따서 줄게. <laughs> 따서 줄게.
Round one. Fight.
아이고. 야, 콤보 봐, 씨. 18이라 어렵지?
아, 다행이다, 씨. 고맙다.
Round 2.
고맙다.
Fight.
어. 오. 어. King of K 아닌가, 이거? 아고. 저 횡행선은 왜 나가지? 횡행선은 왜 나가지, 이거? 어차피 이거 red 써도 벽까지 안 가고. 아.
KO. Round 3. Fight.
어. 이런데 파칸데도 풀리네, 이거는. 마운트는. 아, 무섭게 그러지 마! 아. 이렇게 풀었노? 오케이. 오케이.
KO.
이건 그냥 앉아있어도 됨. 예, 저거 중단 만다고 막 그렇게 아프진 않아서.
Round 4. Fight.
하고! 꽝! 잘 막았네. 땅, 땅. 풀고. 오! 야, 어퍼 길어. 오케이. 맞아줘! 아.
KO.
아씨. 맞다, 저것도 2타 있었지?
Final round.
야, 내 팽개 치지 마! 따서 갚는다고, 따서. 따서 갚을게. 아. 따서 갚. 따서 갚는다니까? 어? 오케이. 어! 아, 소점프가. 왔다. 끝났다.
KO.
아, 좋았다. 6승. 아, 야, 진짜 따서 갚을게. 그러니까 한 2조만 줄래? 2조만 주면 내가 10조로 만들어줘가지고 내가 8조 갚아줄게.
New challenger.
아, 머일아. 아, 왜 자꾸 찾아와. 내가 간다 그랬잖아. <laughs> 왜 자꾸 찾아오니, 무섭게.
Round 1. Fight.
어구. 1, 2. 안 닿네, 이게? 오케이. 빠세. 맞아라. 이런 거 맞을 리가 없지. 어? 방금 봤음? <laughs> 상단의 피?
KO.
미쳤네.
Round 2. Fight.
Nice. 아이고, 못 풀었다. 하하. 아, 뭐야, 맞았네? 하! 찔러! 뭐야, 뭐야. 톡!
KO.
만족.
Round 3. Fight.
쌍. 얘는 그냥 돌리나 본데. 승수가 지금 있는 거 보니까. 어메, 어메, 어메. 안 피해져, 이거는? 거기! 아우. 아이고. 아파.
KO. Round 4. Fight.
오! 아니요, 보고 푸는 거라니 아니죠. 내가 보고 푼다 그러면 사람들 웃어요, 여기. 여기 사람들 다 웃음. 안다, 안다. 그렇지. 찾기. 오우씨. 아, 그만해! 아씨. 아!
KO.
아.
Final Round. Fight.
아, 진짜. <laughs> 그만해라. 그만해라. 아, 진짜. 뭐야, 풀었어! 일단 벽이 살렸다. 마운트로 죽이려고? 찍어! 뭐냐? <laughs> 이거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이긴 거 아님? 아, 이거 내가 이긴 거 같은데? 이거 저거 데미지가 저거 맞으면 내가 죽이는 그림인데. 아, 이거 무효하겠습니다, 무효. 오케이. 끝났는데, 이거?
KO.
하, 드디어 끝났다.
You win.
고생하셨습니다.
Don't involve money that I don't accept.